자, 봅시다. 1번. 답은? 풀었니?
두 개.
네?
한 개. 두 개. A 2분의 1, B 뿔마 2분의 1. 두 개. 5번.
108.
108. 오.
5번 108 풀었어요.
9번.
잘 모르겠는데 163?
163. 13번.
7.
7. 뭐지? 어떻게 알지?
아, 이거 쉽잖아요. 3차 방정식 형태.
오, 17번.
16.
29개.
17번 아니에요?
네, 17번.
맞았는데 나 이거.
29.
응?
왜?
네? 그거 18번 아니에요? 18번이 29인데.
진짜요?
네.
18번 20.
18번이 29예요.
17번 문제를 잘못 적어왔네요. 17번 문제가 뭐야?
7. A 더하기 A분의 2는 4 이하.
아, 근데 이거 저 맞았어요. 다 맞았다.
어?
다 맞았어.
응. 아, 근데 집에서 한 개 고쳐왔어.
그럼 17번을 다시 뽑아올게요.